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오늘은 eVTOL 항공기 덕트 팬 추진장치에 관해서 어, 알아보겠습니다. 국내 업체에서 개발하고 있는 eVTOL 항공기는 오픈 프로펠러 형식이지만 일부 eVTOL 항공기는요, 덕트 팬 추진장치를 채택을 하고 있습니다. eVTOL 항공기 개발 속도에 탄력이 붙기 시작하면 시제기들이 시험 비행이 진행될 것인데요. 장단점을 한번 주의 깊게 비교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것을 ducted fan, ducted propeller 또는 shrouded propeller라고도 합니다. 우리말로요, 어, 덕트 팬 추진장치 또는 덕트 팬 또는 덕트 프로펠러라고 하면 됩니다. 여기서요, ducted 또는 shrouded라는 것은 관으로 둘러싸여 있다는 의미입니다. 먼저 이 그림을 한번 볼까요? 택시와 같이 지정된 vertiport에 착륙해서 승객이 내린 장면을 그린 도심 항공교통 상상도입니다. 이게 덕트 팬입니다. 마치 대형 선풍기와 같이 생겼죠? eVTOL 항공기 추진장치는 두 가지 형태가 있습니다. 어, 하나는 오픈 프로펠러이고 다른 하나는 덕트 팬 형식이 있습니다. 대부분 eVTOL 항공기 역시 그림처럼요, 오픈 프로펠러 방식입니다. 비행기 프로펠러 역시 오픈 방식이고요. 이것을 굳이 뭐 오픈 프로펠러라고 하지는 않습니다. 이 컨셉 eVTOL 항공기는 quadcopter와 같이 네 개의 덕트 프로펠러 추진 장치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주변에서 쉽게 볼 수 있는 선풍기라든지 환풍기, 이것도요, ducted fan의 한 종류로 볼 수 있습니다. 이 형식은 비행기는 물론이고요, 어, 비행선, 호버크래프트 또는 동력, 양력, VTOL 항공기 등의 추진 또는 수직 양력 발생에 사용이 됩니다. 물론 일부 어, 헬리콥터의 tail rotor 역시 유사한 shroud fan을 사용하기도 합니다. 이 외에도요, 어, 고바이패스 터보팬 엔진, 덕트 팬 설계 매우 성공적인 사례로 볼 수가 있습니다. 언젠가는 이 상상도가 현실이 될 날이 오겠죠. 기대해 봅니다. 이 그림은 영화 아바타에서 나오는 gunship의 비행 장면입니다. 이 gunship을 기동시키는 추진 장치를 보면 eVTOL 항공기가 유사하다는 것을 볼 수 있죠. 영화 속의 장면에서 gunship의 duct fan은 전후 좌우로 움직이면서 기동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이 추력 vectoring입니다.
어쩌면 도심항공교통 항공기 설계자들의 최종 목표이기도 할 것입니다. 그만큼 쉽지 않은 도전적 과제라는 것이죠. 그러면 덕트 팬 추진장치의 장점을 한번 알아볼까요? 주요 장점은 다음과 같이 요약해 볼 수 있습니다. 먼저 추력 효율 증대. 덕트 팬 추진장치는 동일 조건의 프로펠러와 비교해서 추력 효율을 최대 구십 퍼센트 이상까지 증가시킵니다. 그 다음 저소음입니다. 덕트 팬 내벽에요, 흡음재를 설계합니다. 그래서 소음 수준을 더 낮출 수 있습니다. 이것은 도심 환경에서 꼭 필요한 요건입니다. 다음 추력 벡터링 말씀드렸죠. 덕트 팬 추진장치는 추력 벡터링 성능에 더 유리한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리고 안전성 증대. Shroud는요, 회전 블레이드에 부주의하게 접촉하는 것을 방지해서 주변 사람이나 근무자를 보호합니다. 유사하지만 충격 보호, 즉 외부 파편이나 물체로부터 블레이드 자체를 보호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끝으로 공기 흐름의 어, 속도와 압력을 변화시킨다. 이것은 덕트의 단면이잖아요. 이것을 변경함으로써 베르누이 원리에 따라서 공기 흐름의 속도와 압력 변화를 유리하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자, 덕트 팬 추진장치 장점을 간단하게 소개를 했습니다. 이것으로 한정하지 않고 여러분도 한번 모델을 비교하면서 분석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덕트 팬 eVTOL 항공기를 알아보도록 하죠. 이것은 릴륨 제트입니다. 명칭으로 봐서 제트 엔진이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완전 전기 항공기입니다. 다만 공기 흐름의 가속을 위해서요, 제트 원리를 일부 적용한 것입니다. 그림에서 보듯이요, 좀 특이하죠. 이 항공기는 서른여섯 개의 소형 덕트 팬 추진기를 장착을 했습니다. 기본 아이디어는 대형 프로펠러를 사용하는 대신에 소형 덕트 팬을 사용함으로써 소음을 줄이고 추력을 높일 수 있도록 했습니다. 자, 이 항공기 속도는 백육십오 노트, 그리고 비행거리는 대략 이백팔십 킬로미터 예상을 합니다. 항공기 기본 구성은요, 한쪽 날개에 세 개가 한 세트로 된 네 세트의 이디에프, 그래서 총 열두 개죠. 그래서 양쪽에 여덟 세트 스물네 개로 구성된 주 날개입니다. 그리고 여섯 개씩 양쪽에 열두 개의 전방 카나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덕트 팬을 확대해서 보니 정말 환풍기와 같이 유사하죠. 예, 단일 추진기를 전기 분산 팬, Electric Distributed Fan, 이디에프라고 합니다. 이 이디에프 지름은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입니다. 이디에프당 십팔 킬로그램을 들어올릴 수 있어서 총 육백사십 킬로그램을 들어올릴 수 있습니다. 날개 전체가 뭐 수평과 수직으로 움직이는 방식이 아닌 플랩 있잖아요. 플랩과 같이 올리고 내리는 방식입니다. 어, 또 다른 형식으로는요, 그림처럼 대형 덕트 팬을 채택을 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씨디 에어버스하고 벨 넥서스 모델이 있습니다. 자, 이 모델은 사 인승 씨디 에어버스 eVTOL 항공기입니다. 항공기 형식은요, 날개가 없는 고정식 덕트 팬 형식입니다. 동력장치는 완전 전기 항공기이고요. 비행거리는 구십육 킬로미터, 최대 속도는 백이십 킬로미터, 그리고 프로펠러 형식은요, 여덟 개의 양력 추력 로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동축 로터라고 하지요. 이 항공기는 고정 덕트 프로펠러 방식입니다. 그런데요, 동축 어퇴전 프로펠러 방식을 채택을 했지만 덕트 두께가 얇고 위쪽 프로펠러가 위로 돌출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공기를 덕트 안으로 끌어들여 가속하는 효과는 다소 떨어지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릴리움 제트와 비교해보면 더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공기 역학적 덕트 역할보다 가드 역할을 하는 것만으로도 안전상의 장점은 있습니다. 씨디 에어버스는 후속 모델로요, 오픈 프로펠러 eVTOL 항공기를 선보였습니다. 자, 다음은 벨 넥서스 모델인데요. 대형 덕트 팬을 사용하고 있지만 씨디 에어버스와 달리 틸트 로터 방식으로 아이디어 측면에서 더 실용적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덕트 팬만 확대한 그림입니다. 씨디 에어버스와 비교하면 덕트 효율을 더 높인 것으로 보입니다. 이러한 장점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왜 덕트 팬 프로펠러를 사용하지 않을까요? 여러 문제점이 있겠지만 덕트 자체의 무게와 움직일 수 있는 장치 무게가 추가되고 장치 작동을 위한 기술적 복잡성이 주요 단점입니다. 앞서 언급한 바와 같이 eVTOL 항공기에서 무게는 매우 민감한 요소입니다. 덕트 팬 추진장치의 주요 단점은 다음과 같습니다.
팬 shroud 구조는 무게가 증가한다. 이건 뭐 앞에서 말씀드렸죠. 팬과 blade tip 사이에 정밀한 간극이 필요합니다. 낮은 추력이나 공기 속도에서는 효율의 이점이 감소하고요. 심지어 역전될 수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진동 제어를 위한 필수 요건과 복잡한 덕트 설계가 필요하고 또는 높은 받음각에서 팬이 실속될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서 높은 항력이 생성될 수가 있습니다. 업체에서는요, 덕트 효율을 높이기 위한 기술이 개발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어, 무게를 더 가볍게 하기 위한 복합 소재 개발과 함께 추진장치의 크기와 길이를 최소화하기 위해서 비행 모드에 따른 가변형 입구와 출구를 조절할 수 있는 기술입니다. 예를 들어서요, 높은 양력이 필요한 이륙과 착륙 중 덕트 입구를 마치 벨 마우스처럼 펼쳐서 효율을 높이고 순항 모드는 다시 접어 어, 순항 효율을 높이는 것입니다. 정리를 하면 모터와 프로펠러 효율 개선, 이것은 모든 유에이비 항공기 공통 요건입니다. 그렇죠? 다음, 덕트 효율을 개선하는 것은 가변형 bell mouth 입구 등으로 설계함으로써 효율을 더 높일 수가 있습니다. 다음, 추력 벡터링 향상, 이것도 덕트 팬에서 유리한 기능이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이론적으로 쉽게 말할 수 있지만은 실현까지는 적지 않은 시행착오가 필요한 과제들입니다. 덕트 성능 개량에 성공을 한다면 충분한 경쟁력이 있을 것으로 봅니다. 자, 도심항공교통은요, 국내 유수 기업들이 선진국과 나란히 경쟁하고 있습니다. 이에 좀 더 많은 사람이 항공 분야에 관심을 갖고 동참할 수 있도록 여러분의 성원이 필요합니다. 한 달에 이, 삼 회 정도 강의를 진행하고자 합니다. 주변에 많이 알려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성원해 준다면 양질의 강의 자료를 제작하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